오월이 오면 이명희. 초록으로 반짝이는 햇살 아래 핀 찔레꽃 가슴에 물들면 먹먹한 가슴 서러워서 어쩔거나. 푸르러 푸르러 투명하게 푸른 하늘 눈이 큰 사슴처럼 어찌 보고 서 있을거나. 시름도 두려움도 없이 노고질이 설렁설렁 하늘은 나는데 하르르 감겨오는 그리운 얼굴 보고 싶어 어찌 살거나. 두근두근 방망이질로 다가오는 눈부신 저 푸름의 함성에 가슴벽 무너지면 어찌할거나. 오월의 다짐 정연복. 초록 이파리들의 저 싱그러운 빛 이 마음속 가득 채워 회색빛 우울 말끔히 지우리. 살아있음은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는 것. 살아있음은 생명을 꽃피우기 위함이라는 것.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삶의 기쁨을 노래해야 한다는 것. 초록 이파리들이 전하는 이 희망의 메시지 귀담아 듣고 가슴 깊이 새기라.
오월의 신록 천상병. 오월의 신록은 너무 신선하다. 녹색은 눈에 좋고 상쾌하다. 젊은 날이 새롭다. 육십두 살이 된 나는 그래도 신록이 좋다. 가슴에 활기를 주기 때문이다. 나는 늙었지만 신록은 청춘이다. 청춘의 특권을 마음껏 발휘하라.